그 성장이 우리의 인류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생존의 전제 조건인지 알았던 그 에너지가 지구온난화를 초래해 기후위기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 기후위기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에너지 패러다임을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에 화석연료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부존자원이 없었지만 지금은 새로운 에너지 패러다임에서는 이제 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나라가 될 겁니다. 즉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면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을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또 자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양적 성장을 지속해야 되는지 우리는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이 됐어도 기아나 빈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다른 한편에 쓰레기, 자원 낭비, 미세 플라스틱, 대기, 수질, 토양오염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야기했습니다. 그것들은 오늘날 인류의 생존과 지구의 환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너지 전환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출발이 아마 공공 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청주시는 청주 신청사를 통해서 에너지 전환이 가능하고 청주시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양적 성장을 추구하는 시대처럼 시청사 건축을 5등급짜리인데 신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후위기 시대에 왜 신청사 건축을 서둘러야 되는지, 그것도 5등급짜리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건 두고두고 치적이 아니라 불명예가 될 겁니다. 그리고 후손들에게도 커다란 짐이 될 거고 지금 우리 시민들에게는 커다란 예산 낭비가 될 겁니다. 청주시는 자꾸 할 수 없다고 하는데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야만 합니다. 지금 당장. 더 미루면 미룰수록 비용과 불명예는 커질 겁니다. 청주시에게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청주시는 시청사 신축을 1등급 건물로 지을 수 있고 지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